이거 뭐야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사나코 역할을 맡은 실제로도 여기서 제일 누나인 <laughs> 정인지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뭔가 그 사람 사는 이야기에 조금 목말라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TV에서도 그렇고 그냥 공연들도 그렇고 극단적인 어떤 상황들이 되게 즐비한 와중에 그냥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고민하고 경험해보고 사실 어떤 누군가는 아 금방 지나가라고 얘기하지만 그 속에 있는 나는 굉장히 심각했던 어떤 순간들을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다는 것에 대한 갈증이 조금 있었거든요. 근데 대본을 받고 너무 반가웠어요. 이 대본을 분석해 나가면서 사실은 별것 아닌 이야기일 수 있지만 사실 별것인 이야기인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잘 이거를 여기 기숙사 밖으로 넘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더 어려웠고 그래서 잘 전달이 될까에 대한 고민도 너무 많았고 그런데 같이 하는 배우들이 너무너무 훌륭해서 그냥 기숙사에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사실 사나코는 배우가 만들어 나가는 게 아니라 옆에서 이렇게 cheer up 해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걸 너무 완벽히 해줘서 매번 할 때마다 그냥 정말 사나코가 된 것 같은 느낌으로 할 수 있었어요. 공연을 할 때 사나코가 마지막 대사에서 나이 얘기를 하면서 그 낙엽이 굴러가는 것만 봐도 웃긴 나이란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어느 순간에 지금 이 순간도 어떤 순간에 내가 굉장히 힘든 상황에 처해 있지만 그것도 지나가면 마치 굴러가는 낙엽이 웃긴 시간처럼 다가오겠구나 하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. 누군가는 혹은 여기 안에서 밖에서 각자의 고민들을 살아갈 때 조금은 친절하게 대해주는 그 시간이라는 존재가 고맙다라고도 느껴지는 매 공연 순간들이었어요. 무엇보다 마지막 공연까지 아까 유희재 대표님께서 <laughs> 말씀해 주신 대로 매번 끝나고 나면 여기 극단 분들이 남아서 다 이 벚꽃을 쓸고 뒤에도 쓸고 도착하자마자 <laughs> 배추를 썰고 하거든요. 그런데 누구 하나 그것을 힘들어하지 않고 행복하게 해나가는 걸 보면서 극장으로 출근할 때 그리고 퇴근할 때 객원으로서 정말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연습할 때도 너무나 긍정적이게 보따리 보따리를 이렇게 많은 보따리 보따리들을 싸들고 연습실에서 풀었다가 다시 적었다가 할 때도 그 순간들 쳐다보는 것이 정말 행복했어요. 그래서 정말 좋은 기억을 안고 불의 전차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먼저 졸업하지만 <laughs> 저녁 공연도 있으니까요. 마지막까지 같이 박수를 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너무너무 좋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졸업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졸업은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졸업시키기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어쨌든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다 같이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러네. 네.
하나, 둘, 셋.
무슨 인사?
감사했습니다.
아!
수고하셨습니다.
잘 지내렴!